안녕하세요. <laughs> 작곡가 차은선입니다. 오늘은 시편 9편입니다. 9편의 3절 가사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시편 9편은 1절에서 20절 말씀을 4절에 모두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오늘은 3절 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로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3절 갑니다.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학가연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네, 여기까지가 3절입니다. 후렴구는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네, 여러분, 저 유튜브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